자, 안녕하십니까. 오늘 또 하루가 시작이 됐는데 시장이 험악하죠. 미국 시장이 반등이 나와야 되는데 반등이 안 나와. 이 썩놈들 왜 반등을 안 하는 거야, 그지? 어제 급락 맞았거든요. 오늘 개파락이 나와. 왜? 지금은 반대매매입니다. 반대매매 이후에 이제 돌려나가주느냐 아니면 그대로 내꽂느냐를 봐야 돼요. 근데 보통은 이렇게 반대매매가 한번 나와서 급락 출발을 하면 너무 과하다 싶을 정도로 그 하락이 나왔기 때문에 보통은 반등이 나옵니다. 오늘 시장은 시초가가 저점이길 한번 바라볼 수 있는 부분인데, 우리는 시초가 매매이기 때문에 뭐 시장에 대해서 뭐 크게 상관없죠, 그죠? 뭐 잔인한 얘기지만, 그지? 그래도 우리가 또 그러면 안 되잖아, 그지? 종목을 들고 계신 분도 계시고 그런 분들은 또 가슴 아플 거를 알기 때문에 우리가 또 그런 분들도 함께 힘내시라고 우리가 시장아 좋아져라 생각을 하면서 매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빠른 진행할게요. 오늘 시초가 종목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FN 리퍼블릭. 얘네는 뭐냐면 나 몰라. 얘네가 뭐 하면서 하는지도 모르고 뭔지 모르는데 리퍼블릭 하는 거 보니까 뭐 화장품 어디인 것 같아, 그지? 마스크 해제 뭐 요거 때문에 좀 움직이는 것 같기는 한데 테마를 보는 게 아니라 차트를 봅니다. 차트가 위로 뻗었어. 쭉 어제 시장이 눌렸음에도 불구하고 위로 쭉 뻗었죠? 완전 바닥에서 죽었잖아. 죽어가지고 완전 바닥에서 질질질질 질질 대다가 고개를 살짝 드는 자리. 그러면서 어제 거의 상한가 근처까지 가서 29.92% 상한가를 찍고 한 호가, 두 호가 정도 빠져서 마감이 됐습니다. 근데 이날 시간에 급락이 나왔어. 그러면 오늘 개파락이 나오고 있죠? 그러면 시장 영향도 있고 하기 때문에 개파락 다음에 양봉으로 치고 올라오는 자리, 이런 자리 괜찮다. 그래서 FN 리퍼블릭 한번 공략주로 한번 해보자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그래서 요 종목 호가창 보면서 우리 대응을 해보도록 하고, 자, 장 시작합니다. 5, 4, 3, 2, 1, 출발! 자, 장 시작했습니다. 장 뭐 거의 보합 수준에 출발하는데 오늘 자, FN 리퍼블릭은 마이너스 8%. 오, 좋아. 자, 간다, 간다, 간다. FN 리퍼블릭. 그렇지! 자, 리퍼블릭 4% 올라온다!
너무 잠깐 찍었다, 그지? 얘네 거의 부합 수준까지 올라올 것 같은데, 리퍼블릭. 가자! 시장 올라온다! 야, 좀만 한 번만 더 찍자. 그렇지! 4,640원이 4%야. 4%를 한 두 번은 찍어줬는데, 평단가 시초가입니다. 시초가에 밀어 넣으라고 했잖아, 그지? 자, 시장에 플러스 전환됐다 다시 음봉 전환합니다. 아, 이러니까 올라오다 말지 종목들이, 그지? 에프앤리퍼블릭 한 번 더 돌려나가자. 한 번 더, 한 번 더. One more, one more time. Baby one more time. 아, 이 사람들 못 가네, 그지? 아이, 제자리 다 왔어. 자, 시장이 반등이 나오다가 누르고 있어요. 이러니까 종목들이 못 가. 아침에 반등이냐? 그러면서 막 치고 올라오다가 뭐 없습니다, 그지? 에프앤리퍼블릭 4% 찍힌 거 대응 못한 건 아쉽다, 그지? 다시 올라오겠지 뭐. 에이, 다 가다 말아 4% 찍기 어렵다 오늘. 요즘 진짜 현물시장 참 어려워, 그지? 요즘 현물시장 보면 국내 주식시장 보면 헛웃음만 나와. 시장이 이게 뭐 사실 이 수익을 내기가 쉽지 않은 구조거든. 어제 오늘은 그나마 시장이 반등이 나와 다행이야, 그지? 근데 어제 상승 종목이 100종목이 안 돼, 그지? 2200 종목이 하락 종목이고 상승 종목이 100 종목이 안 돼. 이런 시장에서 주식 매매하는 것 자체가 용자인 거지, 그지? 요즘 저는 시초가를 쥐어 짜내고 있어. 자, 에프앤리퍼블릭 올라온다. 요번엔 놓치지 말자. 이번엔 놓치지 말자. 에프앤리퍼블릭. 자, 이번엔 안 놓쳤어. 리퍼블릭 올라왔다. 4% 돌파. 자, 리퍼 5% 돌파. 수익 축하드립니다. 아, 나나 되니까 이런 장에서 이런 거 드리는 거야, 그지? 기가 막히지. 자, 올라온다. 6% 돌파. 가자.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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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7% 돌파. 그렇지. 자, 매수가 대비 7% 찍었습니다. 자, 8% 돌파. 매수가 대비 8% 돌파. 기가 막히네, 그지? 오늘도 또 한 건 했다, 그지? 자, 에프앤리퍼블릭 수익 나신 분들 축하드리고, 나머지 더 보실 분들은 더 봐. 오늘 내가 보는 목표가는 5,200원 정도까지 보여. 몰라, 나는 이제 4% 이상 나왔으니까 이제 나한테 더 이상 묻지 마. 아시겠죠? 하나 살렸네. 자, 이제 현물은 데드라인 지켜보면서 흐름 보도록 하고, 저는 이제 그 선물로 넘어가겠습니다. 오늘 에프앤리퍼블릭 8% 수익 나신 분들 축하드려요.